요번에는 엄마가 도라지무침을 한다고 합니다. 더덕! 도덕. 더덕이네 더덕! 도덕. 더덕입니다. 이거는 칼로좀 미리 잘라야 됩니다. 원래는 두드러야 되는데 우리는 안두드려 됩니다. 이제 작은 거 그냥 넣고 큰 거는 자르고요. 에이. 원래는 두드려서 하는데 얘 이렇게 나이, 이렇게 먹... 이렇게 이렇게 나이 먹으니까 귀찮고 이렇게. 솔직히 두드이나 뭐 두드러나 네이비드가 도덕은 원래 이렇게 저게 찢어가지고 고추장에 묻혀서 구워 먹기도 하는데 우리는 이렇게 으면잘 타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썰어서 볶습니다 나이를 먹다 보니까 볶는 게 낫습니다 장날에 가면 이렇게 자자한 거 깎아서 팝니다 마트에도 있습니다. 네 말을 다다 다 이렇게 하세요. 네. 네왜 그렇게 말하냐고요? 다 하면 되지. 다. 다라고 하라고요. <laughs> 아니, 아니, 말을 짧게 하지. <laughs> 말이 길어. 뭔말지 이해를 못했어요? 네. 네 이렇게 하죠. 네 이렇게 하죠. 네 이러라고요. 요리나 하세요 네 간장을 넣습니다 간장을 넣습니다 이러면 되는데 간장을 넣습니다 <웃음> <웃음> 간장을 넣습니다 또 요리당을 넣습니다 오 다시다를 조금 넣습니다 고춧가루도 조금 넣습니다 다 아, 이렇게 끊어지라 이게지 마늘을 또 조금 넣습니다. 오, 들기름을 조금 넣습니다. 들기름을 조금 넣습니다. 나중에 유명해져서 방송 출연도 해야 되는데 이거 말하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되겠네요. 네. 말하는게 되게 재밌어요. 조금 이렇게 좀, 저게 뭐예요. 양념이 될 대로 이렇게 손으로 좀 주물러 줍니다. 말하는게 굉장히 어색하요 <laughs> 잘하고 있습니다. 이제 바로 끝나는데요 군대, 군대, 지금 군대말할것 같아요. 하러 하라네요 아니 언제 내가 다 하라 그랬어요. 모르겠네요. 자식들이 자꾸 싱겁게 하라 해가지고 싱거운지 너무 싱겁고 간이 안 맞는데 싱겁게 먹는 게 몸에 좋습니다. 또 하도 송송 썰어 넣습니다 어, 써는 거안찍었먹요 응? 이제 불을 키고 볶습니다 자꾸 저꺼줘 이제 4분 50초 그냥 머리 아 여기식성에 따라서 고추장으로 무쳐서 볶아도 됩니다. 지금 양념 뭐뭐 들어간 거예요? 여기에 간장 고춧가루 마늘 들기름 파 요리당 그래 들어갔습니다. 다시다 조금 들어갔습니다. 이 비법을 다 가르쳐주면 안 되잖아요. <laughs> 저도 건또 생거를 고추장에 찍어 먹어도 됩니다. 시작할 때 고춧가루를 미리 넣으면 색깔이 빨간색이 납니다. 색깔이 빨간색이 납니까? 예 어, 빨간색이 그, 아니라 빨간색이 납니까? 예 붉, 붉은색이 납니다 볶고나서 고춧가루를 넣게 되면 색이 저기 뭐야 붉은색이 안납니다 근데 미리 조금 넣으면 이렇게 색깔이 보기 좋은 색이 납니다 그리고 또 간장이 시커먼색이 이렇게 날 수가 있으니까 자연색으로 보기 좋게 하려면 소금으로 해도 됩니다. 간능 시간이 어떻게 되십니까? 8분 20초입니다. 목소리 안 들어가자니. 8분이나 남았습니까? 네. 어, 뭐 많이 남았네요. 8분 20, 30초 됐다고요. 아, 2분이요 5분2 0초 네. 다 됐죠? 예. 이거 찍어. 그럼 마지막 장식인가요? 네. 당근은 이제 색깔 보기 좋으라고 조금 저를 했습니다다 됐습니다. 네. 이제 조시에 담아요 네이까지찍으자 마무리로 접시에 세팅하는 것까지 마무리 접시에 세팅합니다 완성입니다 시골 한번 보여주세요. 시골 네. 아 말해서 그냥 대충 합니다.